안녕하세요. 부동산지기 미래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영월군 무릉도원면 법흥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드립니다. 영월군 무릉도원면 법흥리 계획관리지역 전 340평이고요. 건축허가를 받아 토목공사를 완료한 상태이며 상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법흥사 가는 길 좌측에 있는 토지로 동향의 토지입니다. 토지 앞에 도로고요. 도로 건너가 법흥천입니다. 건축허가를 받아가지고 축대를 이쁘게 쌓아 놓으셨네요. 상수도도 설치해 놓으셨고 보시는 것 같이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. 착공신고하고 바로 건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학교, 시장, 마트, 은행 등 편의시설은 10분 거리 주천에 있어요. 본 토지의 가격은 1억 5,300만 원입니다. 청정지역 법흥리에 토지를 마련하고 노후 전원생활을 즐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